이 뉴욕시티 페리는 유람선의 굉장히 성공적인 사례라 할 수 있는데, 원래 옛날에 이제 다 이렇게 뉴욕이 저 앞에 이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보이죠? 저기.
음, 저
예. 원래 다 수운으로 연결이 돼 있었죠. 왜냐하면은 사실 맨하탄 큰 섬입니다. 이게 자 전체가 큰 섬이고, 그리고 이 옆에 롱아일랜드도 사실 큰 섬이거든요. 중간에 루즈벨트 아일랜드도 있고요. 그래서 다 해운으로 연결돼 있었는데, 어, 지하철이 생기고 이제 철도가 생기고 버스가 생기면서 사실은 수운은 이제 죽었어요. 그러다가 다시 이제, 어, 혼잡이 너무 심하니까 아, 좀 혼잡을 줄이자. 그래서 어, 관광객들도 좀 소화를 하고, 그래서 어, 수운을 살려서 지금 도심에 교통수단으로 쓰고 있는데, 어, 서울과 달리 성공을 거둔 이유는 어, 도심하고 되게 가까워요. 그래서 우리나라는 사실 뭐 한강 둔치로 가려면은 엄청 둘러야 되는데 그 아무 때나 내려갈 수 없잖아요. 근데 여기는 바로 이렇게 주택 공간, 주거 공간하고 사무 공간 바로 옆에 어, 뉴욕시티 페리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어디서든 이 이스트리버 쪽에 면에 있으면은 다 편하게 탈 수 있고 이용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성공적으로 저 교통수단으로 정착을 했고, 뭐 거의 한 이십 분, 십 분, 이십 분 단위로 저 다니니까 시민의 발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 항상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타고, 저기 보면 관광객도 엄청 타죠. 예. 그래서 시민의 발로 자리를 잘 잡았고, 지금 예, 보통 십 회권 이렇게 이용하면 좀 싼 편이에요. 그 가격도 별로 안 비싸요. 그러니까 보통 한 혼자서 타면은 한 일 회권은 한 사, 오 달러 하고, 그리고 이렇게 많이 타면은 한 삼 점 오 달러인가? 그래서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이 월스트리트로 가고 또 뭐 거버너스 아일랜드, 뭐 라커웨이 비치나 상당히 괜찮은 음, 휴양지 아니면은 관광지랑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결국은 관광지로 가기 위해서 예, 이 페리를 타는 게 상당히 괜찮은 관광이 되죠. 그리고 시민들도 이제 교통 요지를 다 가니까 사실 뭐 지금 이거는 직행으로 가는 빨리 가는 이제 코스인데, 어, 저 아스토리아 그 수운 편을 타면은 아스토리아는 지그재그로 이렇게 왔다가 이쪽 뉴, 그 맨하탄 섬으로 왔다가 롱아일랜드 갔다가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니까 굉장히 편하거든요. 그리고 이제 교통적으로도 그렇지만은 뭐 관광 측면에서 또 롱아일랜드 가고 싶은 사람들 갈 수 있어요. 저 같은 경우도 친구들 왔을 때 저기 윌리엄스버그나 롱아일랜드 시티는 이 수운이 없었으면 가지 못했겠죠.